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광교IT기자단 단합대회로 광교산 산행 및 맛집을 들렸습니다. 폭포농원에 주차를 하고 산행을 다녀와 이곳에서 오리백숙을 먹었습니다.
좋아.
야, 대단하네. 광교IT기자단.
아이티기자단 근사하다.
아, 아,
아,
우리는 아직 청춘이다.
우리는 산악회를 만들어도 될 것 같아.
<laughs> 광교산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상 정상은 못 찍을 것 같아요. 어디까지 갈까요? 절터까지 갑시다. 절터 약수터까지.
육백삼십 미터 남았어요.
이제 절터 약수터까지 오백십 미터 남았습니다. 기운 내자고요.
아까 천이백에서 지금 오백 남았으니까.
안 되네. 아휴, 폭포 농원으로 갑시다. 우리 예약, 열두 시에 예약을 해놨거든요. 고모님, 일어납시다. 아쉽네요. 정상도 못 찍고. 폭포 농원에 열두 시 예약을 해놨어요.
아, 시간 맞추십시다, 그러면.
야, 네. 어? 젊은 사람도 못 올라오는데 대단하십니다.
이건 처음 와보는데 저쪽으로만 다녔지.
네. 상광교 버스 종점까지 어, 일 킬로미터 하고도 팔백사십 킬로미터는 걸었습니다.
아까 이 점 일, 일 점 이였어요. 아까.
그거는 이제 여기
저기서 영 점 육 이 킬로미터인데.
우리 올라오는 그 길은
여기서 여기가 영 점 일 킬로미터가 빠졌네, 이제.
까지는 못 가도
네, 그래요.
사방댐까지 다 왔어요. 사방댐입니다.
그냥 계속 이렇게 운동을 저 걸고 활동.
여기는 상수원 보호구역입니다. 가을 되면은 이 길이 단풍 너무너무 멋있어요. 수원의 북쪽에서 찬바람을 막아주며 수원 시가지를 품에 안고 있는 해발 오백팔십이 미터의 광교산입니다. 이 다리가 창성교예요. 창성교. 네. 광교. 폭포농원으로 들어갑니다. 옛날에는 저쪽에서 저기 음식 먹었잖아요.
돈 벌어가지고 이거 지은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지었어.
일반은행도 막걸리하고 돼지 바베큐 먹었어요. 그런데
네. 오리탕 육만 원짜리 시켰네 우리.
그래서 사십 년째 한 자리에서 약국하고 있어요.
약사에 저기
네. 건강이 궁금하시면 전화하면 항상 대답을 잘해줍니다.
네, 반가워요. 네. 근데 아우 급하셨네. 산에 갔다 오셔가지고. 오늘 재미있게 건강하게 광교산도 갔다 왔잖아요. 어. 아니 재건축 그리고 신임 기자들이 있으니까 축, 축, 예, 축복의 자리가 되게 해달라고. 예. 재건축.
아유, 여기도.
이게 리모델, 리모델링 회사는 차라 이거.
축은 뭐예요? 축은? 축하? 재미나고 건강하고.
아, 축하한다는데 신입 기자들 축하도 되고 또 그냥 축복하는 자리가 된다. 축복하는 자리가 된다. 축복합니다.
근데 막걸리 말고.
야.
빙그릇 축하.
아, 네.
어디?
아니, 음료수라도 한 잔 해서 해야지.
건배사 좋은 거 있으면 누구 하세요?
건배사 저기 저 형님, 형님.
아니, 건배사 재건축 한 거 아니에요? 재건축. 재건축을 했는데 허가가 안 나서.
아주 고추가 인기 있었어요. 안 매워서.
안 매워요.
네, 안 매워서 인기가 있었어요. 몇 년째 됐죠, 여기?
아, 오래됐어요.
아니, 오래된 거를 알죠.
아, 저 비닐하우스부터 친 거 아니야, 아줌마, 아저씨?
네, 이쪽에.
비닐하우스부터.
예, 그렇죠, 옛날에.
응. 이십 년 됐어요?
아, 넘었죠, 이십 년이. 그때는 단체만 받았죠, 일반 손님 안 받고.
아, 단체 손님만 받았어요?
네, 옛날에.
음.
조금 있을 때는.
그러니까 어머님이 지금 팔십 몇이라고 그러셨죠?
둘, 예, 예, 예.
팔십이 둘이신데 한창 젊으셨을 때 시작했네, 그렇죠?
그렇죠. 사십 년이 넘었죠.
네, 잘 먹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카페 예루 옥상 테라스도 있어요. 카페 예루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아, 분위기 있고 좋다.
아, 당연하죠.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기자단 교육은 다음 주 화요일 날 있죠?
네.
그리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있죠?
네.
보고 이렇게 하면
아니, 화요일이에요. 네.
그러면 사월